안녕하세요. 저는 30 넘은 가정주부입니다. 좀 황당한 일을 겪어버린 터라 한번 들어보시고 제가 잘했는지 못했는지도 한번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서울 외곽에서 자랐어요. 태어난 곳도 서울이었고 자란 곳도 서울이었으니 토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른 건 다 평범했지만 저희 부모님이 좀 특이하셨는데 흔히 스포츠인 집안이라고 하는 그런 집안이었어요. 아버지는 유도 국가대표 선수였고 엄마는 태권도 국가대표 선수였거든요. 아버지 쪽 집안 사람들은 엄청 몸이 두텁고 사람 체구 자체가 큰 편이었고요. 엄마 쪽 외가 사람들은 키가 크고 몸이 단단한 편이었어요. 당연히 저하고 오빠 둘 다 엄마 아빠를 고르게 닮아 태어났고요. 그러니까 요즘 흔히 말하는 근수저라는 타고나기를 힘세고 운동 잘하게 타고난 사람들 말하는 거죠. 그게 저희 집안 사람들이었어요. 오빠는 아빠를 닮아서 몸이 좀 더 두터운 타입이었고 저는 엄마를 닮아 키가 크고 단단한 편이었어요. 어릴 때부터 아빠는 저희하고 놀아준다고 유도 기술을 가르쳐 주었고 잘못하면 엄마한테 정권으로 얻어맞곤 했죠. 엄마는 애들 다친다고 다행히 팔 기술은 안 쓰셨는데 나중에 저희가 중학생쯤 크고서 발차기 기술을 여러 가지 선보이시면서 가르쳐 주시는데 그러다 잘못하면 태권도 기술을 일부 쓰셨어요. 우리가 얌전하게 자란 이유가 있다니까. 저런 엄마 아빠 밑에서 엇나갔으면 다른 사람 때리기 전에 우리가 맞아 죽었어. 장난 아니지. 엄마 발차기하고 아빠 업어치기에 이미 사망이었어. 오빠하고 저하고 항상 그렇게 말하곤 했는데 그게 진짜 농담이 아니었다니까요. 그래도 엄마하고 아빠는 스포츠인, 그것도 국가대표까지 지냈던 이력이 있는 분들이라 자부심이 있었기 때문에 일반인들과 싸울 때는 절대로 손을 쓰지 않으셨어요. 언제나 뒤로 뒷짐을 지고서 점잖게 말씀하셨죠. 딱 한 번 엄마 아빠가 손을 쓰렸던 적이 있었어요. 저희 집에 진짜 무서운 줄도 모르고 도둑이 들었을 때였는데요. 저희 중학생 되었는데 엄마가 밤에 주무시다가 물 마시러 나갔다가 도둑을 딱 본 거죠. 도둑은 칼을 들고 식탁 근처에서 있었는데 서로 눈이 마주치니까 도둑이 딱 굳어서 가만히 있더래요. 그 순간 엄마가 달려들어서 돌려차기로 도둑 얼굴부터 후려쳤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부서지는 소리가 나고 비명 소리가 나서 아빠가 놀라서 달려가 봤더니 도둑이 턱이 나간 채로 바닥에 뒹굴고 있는데 여전히 칼은 쥐고 있어서 겁이 났다고 해요. 그래서 넘어져 있는 도둑에게 가서 깔고 앉아 못 움직이게 목덜미를 쥐고 누르셔서 엄마가 그 사람 죽는다고 그만하라고 말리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들어올 곳이 없어서 우리 집에 들어오냐 그 도둑은? 엄마가 평소에 문단속을 안 하시잖아. 그러니까 문이 열려서 들어온 거겠지.
하긴 우리 엄마도 문도 안 잠그고 창문도 안 잠그고 프리하시지. 집에 인간변기가 둘이나 있는데 무슨 상관이겠어 사실. 그래, 예전엔 두려웠는데 지금은 둘 더 늘었잖아. 오빠하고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한숨을 쉬곤 했어요. 사실 크면서 오빠도 저도 당연스럽게 운동을 시작했거든요. 오빠는 씨름을 시작했어요. 유도에 딱 적합한 체격이라고 했는데 하필이면 오빠가 초등학교 다닐 때 그 학교에 씨름부가 있어서 감독님이 오빠를 계속 따라다니며 씨름부로 들어오라고 꼬셨대요. 거의 1년을 방과 후마다 아이스크림이며 떡볶이며 빵이며 뭐를 다 사다 바치고 나서 부모님이 씨름부 가라고 허락을 하셔서 오빠가 씨름을 시작하게 되었죠. 저는 집안 사람들이 죄다 격투기인 게 너무 싫어서 처음엔 격투기를 안 하려고 했어요. 이래봬도 핑크색하고 자그만 예쁜 문구 같은 걸 너무 좋아하는 성격이라 옷도 예쁘고 귀여운 스타일로 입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어려서부터 키가 너무 커버려서 남자애들이 다 저만 보면 너무 크다고 슬슬 피해 다니고 그래서 제가 제 키에 대해 불만스러워하면 항상 오빠가 팩폭을 놓곤 했죠. 야, 남자애들이 너 피하는 거 키 때문은 아닌 거 알지? 키 때문 맞거든. 너 초딩 때 벌써 중딩 남자애 혼내줬잖아. 누가 봐도 무섭지. 뭐 그런 일도 있긴 했죠. 저 초딩 때 친구 괴롭히는 중학생 오빠 쫓아가서 좀 몇 대 걷어차고 들이받은 적은 있었어요. 저는 그렇게 심하게 때리지 않았는데 그 중학교에 소문이 다 났는지 저만 보면 그렇게 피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그 중학교에 진학을 했고 그 결과 고등학교 때까지도 그 명성이 따라다녔어요. 초딩 때 중딩 일진 잡은 여자애라고요. 아무튼 뭐 이미 그렇게 되었으니 그냥 격투기 하자 싶어서 저는 복싱하고 무에타이를 했고요. 제가 두 가지나 하니까 엄마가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빠도 우리 집안이 하는 운동에 또 늘어났다고 뿌듯해하시고요. 생각보다 아빠와 오빠는 되게 온순하고 겁이 많은 성격이었고 저랑 엄마는 좀 더 호쾌하고 겁이 없는 쪽이었어요. 뭐 그렇다고 아빠와 오빠가 싸움을 못한다는 건 아니고요. 경기 나가기 전에 긴장해서 어떻게 어떻게를 연발하며 발 동동 구르다가 정작 경기 시작되면 상대방 떡 만들고 들어오는 그런 스타일이었다는 거죠. 친가나 외가나 다들 체격도 좋고 운동신경도 장난 아니라서 집안 사람들이 모이면 진짜 모든 종목 선수들이 다 모이는 기분이었어요.
물론 격투기는 저희가 제일 최고긴 했는데 이모네는 배구, 농구 이쪽이었고 삼촌네는 아이스하키하고 사격 이쪽이고 아무튼 종목별 선수 출신이 없는 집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물론 저는 프로 선수까지 한 건 아니고 그냥 아마추어로 취미 즐긴 정도이긴 했는데 감독님이나 코치님한테 매번 프로 돼볼 생각 없냐는 말은 많이 듣긴 했어요. 중고등 때까지 중딩 잡은 초딩으로 유명세 아닌 유명세가 있었으니 남자친구를 사귈 수 있을 리가 없었죠. 제가 이래봐도 되게 미소년 같은 남자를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그런 남자가 저한테 다가올 리도 없었고요. 나 절대로 스포츠과로는 대학 안 가. 그러던가. 그럼 너 공부 무지 열심히 해야 할 텐데 자신 있어? 안 되면 되게 만든다. 몰라? 해보던지. 야, 그냥 운동해, 운동. 저는 대학 가서도 이럴 수는 없다는 일념으로 운동으로 대학 가기를 거부했고 오빠는 공부를 해보겠다는 저를 엄청 비웃었죠. 저희가 몸으로 하는 거에 뛰어난 만큼 공부는 그리고 머리는 좀 그다지 좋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저는 체력이 참 좋았죠. 그래서 무식하게 공부 양으로 밀어붙이기 시작했고 고등학교 2학년 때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했지만 간신히 인서울은 가능한 점수가 나왔어요. 먼저 체육으로 대학 간 오빠가 부러운 눈치더라고요. 엄마 아빠는 내 새끼 천재 났다면서 동네방네 시끄럽게 자랑으로 난리가 났고요. 아무튼 저는 그래서 평범한 대학생이 되어 대학생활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대학 들어가니까 정말 너무 제 취향인 미소년 타입 선배가 한 명이 있는 거예요. 학생회관 식당에서 그 선배를 처음 봤는데 제 입으로 밥이 들어가는지 마는지도 모르고 그 선배 얼굴 보느라 정신이 나갔었다니까요. 야야, 너 지금 밥에다가 케첩 찍어 먹잖아. 듣고 있냐? 저기, 저 선배 어느 과야? 저 선배 건축학과? 야야야야, 소스를 케첩에 찍으라고, 밥 말고. 그 사람은 같은 동아리 선배였는데 과는 달랐어요. 저는 그 선배가 나타날 때마다 넋을 잃은 채로 얼굴만 쳐다봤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가 그 선배를 좋아한다는 소문도 널리 퍼져나가갔죠. 처음에 선배는 그냥 제가 평범한 후배라고 생각했는지 그냥 웃으며 넘겼어요. 선배는 키가 173 정도였는데 제가 그것보다 컸거든요. 아마 자기하고 안 어울릴 거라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다 2년쯤 뒤였어요. 그 선배가 사귀던 여자친구랑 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선배는 곧 졸업해서 학교를 떠나갈 시기였고 저는 아직 대학교 4학년이었죠. 선배가 헤어졌다는 말을 듣고서 저는 그날 고량주를 깠어요. 몸통이 워낙 탄탄하다 보니 잘 취하지도 않는 편이라서 꼬장을 부리려면 고량주 정도는 필요했죠.
그리고 그날 아마 술이 꽐라처럼 취한 채로 선배를 찾아가서 미주알 고주알 좋아한다고 아주 샅샅이 다 이야기를 해버린 모양이에요. 필름도 끊겼는데 일어나 보니까 24시간 카페에 엎어져서 자고 있더라고요. 선배가 옆에 앉아 책을 보고 있었고요. 야, 어제는 너 진짜... 선배가 진짜 진심으로 감탄하더라고요. 너 어제 고량주병을 손에 쥐고서 와가지고 사귀자고 나한테 거의 2시간 동안 이야기하는데 진짜 대단했다. 죄송해요. 그러려던 건 아니었는데 전 진짜 그냥 얌전하고 순정적으로 고백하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완전 민폐를 끼쳐버린 거였어요. 그런데 오히려 선배는 그런 게 좋았나 봐요. 근데 완전 박력 있고 멋있었어. 그냥 순진하기만 한 줄 알았는데 그런 면도 있었네. 선배가 막 웃더라고요. 수치감에 시달리고 막 속이 울렁거리는데도 아침 햇살에 선배가 웃는 얼굴이 비치자 정말 그 자리에서 숙취 해소가 다 되는 기분이었어요. 그 결과 저희는 사귀게 되었죠. 선배는 제가 다소 투박하고 귀여운 게 마음에 든다고 했고 제가 실수를 해도 귀엽게 봐줬어요. 먼저 졸업해서 멋진 직장인이 된 선배에게 어울리는 사람이 되려고 저는 노력했고 우수한 학점으로 졸업할 수 있었죠. 그리고 우리는 결혼했어요. 선배네 집안은 상당히 부유한 편이라 시부모님도 뭔가 교양 있고 그러시더라고요. 상견례를 하는데 저희 집안은 워낙 덩치가 큰데 시댁 식구들이 다들 좀 조그만 하셔서 웃기긴 했어요. 저하고 선배도 제 쪽이 더 키도 덩치도 컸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별다른 탈 없이 결혼할 수 있었어요. 시집살이라든지 특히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그렇게 괴롭히는 일이 많다더라 하는 말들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엄청 긴장하고 있었는데 시어머니 나중에는 오히려 편안했어요. 선배, 그러니까 남편네는 5남매였는데 남편 1호 형이 3명 그리고 밑으로 여동생이 1명 있었어요. 시아주버님들은 모두 결혼을 하신 상태라 동서 형님도 3분 계셨고요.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오히려 무척 편하고 좋은 분들이라 저는 무척 안심하고 있었죠. 그런데 오히려 문제는 완전 다른 쪽에서 터져나왔어요. 신혼여행 직후였어요. 남편은 출근하고 저는 집에 있었는데 메시지가 울리는 소리가 들려서 봤더니 제가 어느 단체 톡방에 초대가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이게 누구 톡방인가 싶어서 자세히 봤는데 아니 글쎄 동서 형님들이 모여 계신 방이었어요. 안녕 막내 동서. 안녕. 여기 우리끼리 만든 방이야. 어서 와.
아, 첫째부터 둘째, 셋째 형님까지 다 계셨죠. 저는 반갑기도 하고 어렵기도 해서 어떻게 메시지를 보내야 하나 고민을 많이 하다가 열심히 핸드폰을 두드렸어요. 어머, 단톡이 있었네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뭘. 어머님 아버님 모르게 우리끼리 노는 곳이야. 아, 그렇군요. 이런 게 있는 건 몰랐어요. 아, 근데 있지, 동서. 이번에 신행 다녀와서 준 가방 말이야. 잘 받았어. 어머, 아, 별거 아닌데요. 신혼여행을 다녀오면서 시댁 식구들한테 선물을 전부 하나씩 다 사드렸어요. 저는 잘 보이고 싶어서 좀 무리해서라도 집안 식구들한테 괜찮은 선물들을 모두 하나씩 안겨드렸어요. 사실 동서 형님들한테 전부 가방까지 사드려야 하나 싶긴 했는데 뭐 처음에 좀 잘 보이자 싶었거든요. 제가 기쁘게 대답했는데 그 다음 나온 말이 예상치 못한 것이었어요. 그런데 말이야, 동서. 이거 브랜드가 좀 그렇다. 네? 그래, 동서. 어려서 아직 잘 모르나 본데 신행 선물은 최소한 명품은 해야지. 맞아요. 지갑을 하더라도 명품이지. 다른 데다 이거 선물 받은 거라고 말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저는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대답을 어떻게 하나 당황하다가 제대로 대응도 못했어요. 형님들은 그 가방에 대해 제가 잘못 샀다는 식으로 막 말하다가 나중에는 큰형님이 그러더라고요. 아, 동서, 혹시 오늘 뭐해? 아, 오늘 특별한 일정은 없어요. 그럼 우리 집 와서 고기랑 과일 좀 가져가. 고기랑 과일을 주신다는 건가? 제 선물에 대해서 나쁜 소리를 했어도 자고로 먹는 거 주는 사람 중에 나쁜 사람 없다고 했죠. 고기가 과연 돼지고기일까 소고기일까 냉동일까 생고기일까 그 짧은 순간 제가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데 다음 이어지는 톡이 가관이더라고요. 가져다가 어머니 댁에 가져다 드려. 어? 날 준다는 게 아니었나 싶어서 또 제가 제대로 답을 못했어요. 큰형님은 제 반응 같은 경우는 신경도 안 쓰고 계속 톡을 이어갔어요. 내가 가져가려니 너무 무겁지 뭐야. 원래는 셋째 동서가 갖다 주곤 했는데 이제 막내가 들어왔으니 막내가 해야지. 아무렴요. 저도 이제 막내 노릇 좀 벗어나야죠. 셋째 형님 톡에서 어딘가 살기가 느껴질 정도였어요. 아, 큰형님 댁에 갈 때 우리 집도 들러서 가.
이번엔 둘째 형님이었어요. 우리 집 큰형님 집에서 차 타고 40분밖에 안 걸려. 큰형님 댁에 빌렸던 캐리어 돌려드려야 하거든. 가지고 가. 서울 시내에서 차 타고 40분이면 거의 끝에서 끝 아니에요? 황당하게 그지 없었는데 뭔가 반박할 여지를 안 주더라고요. 저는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우아하고 교양 있는 시댁 식구들한테 어딘가 주목도 된 상태라서 그냥 그분들 말씀대로 하기로 했어요. 시어머니와 시누이하고는 사이가 좋은데 괜히 동서들 사이에서 분란 만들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차를 운전해 한참이나 걸려서 둘째 형님네로 갔어요. 저희 신혼집에서 둘째 형님 댁도 엄청 멀었거든요. 게다가 저는 운전면허 딴 지 3달밖에 안 된 초보 운전이었고요. 원래 40분, 50분이면 갈 거리를 거의 2시간에 걸쳐 갔더니 둘째 형님이 진짜 엄청 화를 냈어요. 아니, 놀다 왔어? 오라면 빨리 와야지. 이게 무슨 경우야? 어른들 말이 우습게 들려? 아니에요, 둘째 형님. 그게 아니라 제가 초보 운전이라. 제 변명은 듣지도 않고 둘째 형님은 막무가내로 캐리어만 가져다가 저한테 들려주었어요. 덩치도 크고 힘도 세 보이니까 그냥 들고 갈 수 있지? 큰형님 댁에 갖다 드려. 진짜 차 한 잔, 물 한 잔도 안 주고 보내더라고요. 저는 어이가 나간 상태로 캐리어를 들고 아파트에서 내려와 차에 싣고 또 한참이나 걸려 큰형님 댁으로 갔어요. 큰형님 댁 또한 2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큰형님이 또 노발대발 하더군요. 군뱅이처럼 느리기는. 아유, 도대체 뭘 하다가 이제 온 거야? 과일 다 무르겠어. 죄송해요. 그게... 아, 빨리 시댁 가. 꼭 내가 보내드린 거라고 말씀 전해드리고. 큰형님 댁에서도 그렇게 물 한 잔 못 마시고 캐리어 드리고 짐만 떠맡은 채로 쫓겨나왔죠. 아니, 처음엔 그냥 어이만 없었는데 나중엔 진짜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초보라서 운전 자체도 힘들어 죽겠는데 형님들 반응 신경 쓰면서 땀 뻘뻘 흘리면서 안달나서 여기저기 움직이며 다녀야 한다는 게요. 저는 과일하고 고기를 시댁에 가서 전해드렸는데 시어머니는 그저 온화한 얼굴로 웃으면서 그걸 받으셨어요. 아유, 큰애가 참 큰 며느리답구나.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주니 참 고맙네. 큰애가 잘해주지? 애가 워낙 세심하고 다정다감해. 사이좋게 잘 지내야 한다. 시어머니는 물색 없이 그렇게 태평한 말씀을 하시더군요.
뭐 그래도 시댁에 가서야 간신히 물 한 컵 얻어 마시고서 저녁도 얻어먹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시어머니는 물정은 모르셔도 좋은 분 같은데 형님들이 좀 이상했죠. 그리고 그 이후로도 형님들의 단톡은 계속됐어요. 어찌나 저한테 시키는 게 많은지 단톡에 뭐가 뜨기만 해도 제가 깜짝 놀랄 정도였어요. 장 좀 봐와라, 집 근처 재래시장에서 뭐 좀 사와라, 내가 몸이 아파 그러니까 우리 애 좀 데려와라. 이건 뭐 단톡인지 노예 부리는 톡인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저한테 시키는 일이 참 많았어요. 큰형님도 심했지만 특히 셋째 형님이 장난 아니었어요. 그동안 막내로 엄청 고생했던 모양인데 그 고생을 전부 저한테 다 풀려는 것 같았죠. 남편이 출근해 있는 내내 집안일 하는 게 아니라 큰형님, 둘째 형님, 셋째 형님의 일을 대신해주는 기분이었어요. 처음엔 제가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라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어려서 물정을 잘 몰랐고 갓 결혼한 새색시는 당연히 시댁 사람들과 잘 지내야 하는 거라고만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셋째 형님이 얼마나 상식 없이 저한테 일을 시키는지도 잘 몰랐던 거였죠. 그런데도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은 계속 하고 있었죠. 그러자 친구랑 전화하면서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 저는 이 상황에 대해 한탄을 했어요. 저희 형님들이 좀 이상하다고요. 그랬더니 친구가 화를 내는 거예요. 야, 너는 그걸 그냥 둬? 그럼 그냥 두지 어째. 한번 뒤집어 엎지. 아니, 시댁 사람들인데 어떻게 그래? 야, 시댁 사람들? 너 시어머니랑 시누이는 그렇게 안 하고 사람들 좋다면서. 그 동서 형님이 뭐라고 너한테 그러는데. 아니, 네가 무슨 노예야? 그런가? 원래 그러면 안 되는 건가? 야, 당연하지. 야, 이 답답아. 야, 너도 이건 뭔가 아닌 것 같다며. 어, 아, 근데 그냥 그런 사람도 있나 보다 했지. 절대 아니거든? 아, 너 정말. 친구는 그 후로도 한참이나 일정 연설을 늘어놨어요. 듣다 보니까 제가 얼마나 바보같이 굴어왔는지 그때서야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친구 이야기를 듣다가 서서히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아무리 어리고 물정 모르는 사람이라 해도 막내 동서인 저를 이렇게까지 엿먹였구나 그때서야 알게 됐거든요. 저는 친구의 전화를 끊고 나서 한참이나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때 마침 또 단톡에서 알림이 울리더군요. 막내 동서, 뭐해? 할 일 없지? 우리 집 와. 또 큰형님이었어요. 저는 화가 나서 손을 꽉 쥐고 있다가 대답했죠. 왜요? 오라면 올 것이지. 왜요는 무슨 왜야. 오늘은 우리도 다 큰형님 댁에 갈 거야. 막내 너도 빨리 와. 그래, 모여서 뭐라도 먹자.
둘째, 셋째 형님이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저는 또 뭘 먹자는 말에 흔들려서 아, 이번에는 진짜 일 시키는 거 아닌가 보다 싶었어요. 그래서 또 멍청이같이 군말 없이 운전해서 큰형님 댁으로 갔었죠. 그런데 큰형님 댁에 들어갔더니 정말 둘째, 셋째 형님이 앉아있더라고요. 아, 오늘은 정말 그냥 모여서 수다만 떠는 날이구나 싶어서 얼른 큰형님 집안에 발을 들이는데 큰형님이 저한테 고무장갑하고 걸레를 내밀더라고요. 형님, 이거 화장실 청소 좀 해줘. 나 허리 다쳐서 못하니까. 저는 제 두 귀를 의심했어요. 아무리 그래도 화장실 청소를 막내 동서를 시키다뇨. 너무 어이가 없는데 큰형님은 아무렇지 않아 하면서 둘째, 셋째 형님 있는 곳으로 가더라고요. 그러면서 틱틱대며 말했어요. 피자 시킬 거니까 빨리 하고 와. 안 그러면 남는 거 없어. 와, 진짜 꼭지가 돌더라고요. 그때는 너무 화가 나서 잠깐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제가 조용히 서 있으니까 자기들끼리 신났던 형님들이 저를 돌아보더라고요. 이상하다는 시선을 보내면서 큰형님이 인상을 썼어요. 뭐해 동서? 빨리 화장실 들어가서 닦아. 락스 안에 있어. 락스는 필요 없고요. 큰형님, 잠깐 이리로 오세요. 뭐? 왜? 큰형님이 귀찮다는 듯한 얼굴로 제 쪽으로 오더라고요. 저는 물끄러미 다가오는 큰형님을 봤어요. 제 키가 177이거든요. 큰형님은 저보다 한참은 작았죠. 큰형님, 먼저 저한테 좀 맞으시죠? 뭐? 큰형님이 못 알아듣고 눈을 껌뻑거리더군요. 그리고 제가 아주 오랜만에 힘을 좀 썼어요. 아, 근데 힘을 쓴 것도 아니죠. 저보다 나이 많고 자그만 여성 정도야 뭐 힘을 쓸 필요도 없었어요. 막 무식하게 때린 건 아니고요. 그냥 조금 뭐랄까? 몸의 대화를 나눴다고 할까요? 발 걸어 넘어뜨리고 암바 맛을 조금 보여준 정도였죠. 그래도 제가 프로는 아니어도 바로 그 밑까지 갔던 사람이니 많이 매웠던 모양이에요. 큰형님이 처음에는 놀라서 비명을 지르더니 나중에는 봐달라고 징징 울면서 버둥버둥 하더라고요. 평소에는 엄청 우아한 척 교양 있는 척 하더니 암바 좀 걸었다고 아주 난리를 피우는 게 좀 웃기긴 했어요. 제가 힘을 풀고서 일어나니까 둘째, 셋째 형님이 얼어붙어 있더라고요. 아마 제 얼굴이 좀 무시무시하긴 했겠죠. 화가 잔뜩 난 상태였으니까요. 누구 먼저 맞으실래요? 제가 음산하게 말하면서 둘을 번갈아 봤더니 두 사람 다 굳어있다가 동시에 손가락으로 상대방을 가리키더군요.
형님. 아니, 형님. 셋째 동서가 해. 네, 참 어처구니가 없어서 둘째 셋째 동서는 부끄러운 것도 모르고 그냥 얼어붙어서 서로한테 맞는 걸 미루려고 발버둥을 치더라고요. 저는 그냥 두 사람 모두 끌어다가 한 손에 한 명씩 잡고 손만 좀 세게 쥐어줬어요. 그것만 해도 아프다고 막 난리가 나더라고요. 뭐 보통 평균 여성 악력보다 훨씬 세니까 아프긴 했겠죠. 저는 뜨거운 맛을 좀 보여주고 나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아마 그 후로 형님들이 저에 대해서 저희 남편과 시어머니한테 막 물어봤나 봐요. 제가 프로선수 직전까지 운동을 했다는 걸 그제야 알았는지 그 다음부터는 저를 만나도 눈도 제대로 못 쳐다보더라고요. 한 번만 더 했으면 아주 그냥 시댁 식구들 앞에서 정식으로 안발을 걸어주려고 했는데, 아무튼 그래서 좀 엉뚱하긴 했지만 이런 방식으로 형님들의 노예 취급은 사라졌어요. 좀 극단적이긴 했는데 저다운 방식이기도 했죠. 이 이야기를 들은 친구가 엄청 웃으면서 역시 너답다고 하더라고요. 뭐 행복하게 끝을 맺었으니 됐죠. 그럼 제 사연